여러분들 갱갱 김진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인스타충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인스타를 제대로 시작한 지 1년 만에 8만 명이라는 숫자를 찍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제 근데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주신 게 인스타에 사진 올릴 때 어떻게 찍고 어떻게 보정하는지 알려달라는 분들께서, 네. 오늘 김진우표 인스타 올리는 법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갱갱. 일단은 카메라를 켭니다. 그리고 각도를 찾아준 다음에 한 바퀴 빙 둘러줘요. 한 바퀴 빙 둘러주면은 분명 조명이 제일 잘 받는 곳이 있을 거예요. 저는 한 이쯤? 이쯤으로 할게요. 얼굴이 제일 잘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만의 각도, 이것도 찾아야 돼요. 자신이 어디 얼굴이 비쳤을 때 잘생겨 보이냐. 이 꿀팁이 사진 찍을 때 웃는 게 제일 이쁘거든요. 고개를 꺾고 웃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 이것도 나쁘지 않네. 이제 자신에 맞는 각도를 어떻게든 찾아서 치크치크 치크.
일단 저는 스노우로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번에 눈에서 광고를 받았는데 업데이트가 기가 막히게 됐다 해가지고 바로 깔아버렸거든요. 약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 사진 그냥 아무거나 골라줘요. 원래 왜냐면은 솔직히 사진은 개 못생겨 보여도 보정 존나, 존나 때리면은 다 그냥 인생샷 되는 거거든요. 레전드라는 건 찍어내는 게 아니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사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브러쉬 같은 경우가 저도 화장을 몰라갖고 잘 모르겠는데 이 아무래도 그거예요. 색칠하는 거예요. 색칠. 얼굴을 색칠하는 건데 겁나 부드럽습니다. 자연스럽고요. 약간 그림으로 따지면은 크레파스보다는 색연필로 색칠하는 기분? 이게 색깔이 겁나게 많은데 이 사진마다 다 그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색칠해야 되거든요. 맞는 색깔을 찾아서. 그래서 저는 이 사진은 이제 요놈으로다가 색칠 한번 해볼게요. 갱갱. 오우야, 이거 보이죠? 차이. 거의 작품인데요, 작품? 이게 그냥 거의 실력이 한국의 피카소 뭐 느낌인지 알죠? 네, 다음에는 틴트. 근데 여러분 사실 그 입술 색이라는 게 그 피색이거든요. 그 여러분들 몸에 흐르는 피색이에요, 피색. 그 블러드. 근데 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의 아프로디테 뺨치는 자랑스러운 저희 어머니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네, 건들지 않겠습니다. 글리터 이건 뭐야? 씨발. 야, 씨, 야, 여러분, 이거 내봐요. 저는 이거 하지 않을게요. 화려한 건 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다음은 피부 보정. 이제 네, 피부 보정 같은 경우는 잡티 제거를 한번 효과를 싹 켜줍니다. 이게 효과를 싹 켜주면 좋은 게 뭔가 좀 깔끔해지는 기분이 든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매끈하게 같은 경우는 뭔가 좀 화질이 깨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인조적으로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안 씁니다. 모공도 이하 동문이고요. 네, 다음은 톤업. 이제 톤업 같은 경우는 보자. 오, 이거 뭐야? 오, 목까지 하얘지네? 와씨, 요즘 기술 존나 발전했네. <laughs> 스노우 여기다가 돈 존나 썼구만. <laughs> 네, 근데 저는 아시안 감성으로 가겠습니다. 패스. 다크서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저처럼 하루에 막 이제 1시간 자고 매일이 존나 막 피곤해가지고 막 다크서클 쭉 내려오시는데 그런 분들은 솔직히 저는 강추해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은 애교살이 다 날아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dangerous 하세요. 아니 조심하세요. 네, 이제 다음은 마지막으로 체형보 전신사진 등장. 근데 기능이 존나 많네요. 어우, 야, 다리 굵기, 엉덩이 왜 이렇게 디테일해? 에반데? 네, 일단 저는 왕대두기 때문에 머리 축소수술부터 들어갑니다. 떡대도 좀 늘려주고요. 네, 그리고 어깨도 좀 늘려. 와, 근데 진짜 리얼 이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게 왜 존나 현타가 오지? 네, 여러분들 헬스, 뭐 다이어트, 성형 싹 다 필요 없어요. 스노우 하나면은 다 해결되니까 쓸데없이 막 돈 들이지 말고요. 네, 가성비 갑 스노우 짱. 네, 갱갱. 자, 이 사진들이 이제 지리즈 보정 그 미세한 차이 하나하나가 뭉치면은 엄청난 결과물, 새로운 생명체가 창조가 되거든요. 옛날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죠. 보정을 하면 달라진다. 네, 아무튼 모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모두 즐거운 보정 되세요. 갱갱.